이 시간에 계신 분들은 대한민국의 마지막으로 남은 정통 우파들이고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은 좌빨 우빨도 아닌 분들이죠. 네. 자.
네, 안녕하십니까. 애국자들의 더 패트리어츠 이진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늘 집회 나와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이제 계엄 사태 터지고 한 달 한 열흘 됐나요? 상황이 겉으로 볼 때 급박하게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예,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K파티 분들하고 생각이 좀 다를지 모르겠지만, 탄핵 자체는 반대합니다. 예. 탄핵을 반대하는 이유야 명확하고 법치가 지켜져야 되기 때문에 탄핵을 반대하는 거지만, 탄핵을 반대하는데 왜 저 한강진이나 아니면 저 동화면세점 앞에 집회를 안 갈까? 이 이유 또한 명확합니다. 예, 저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태극기 성조기 손에 들고 거짓말하면서 젊은 애들을 사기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떤 거짓말을 하느냐? 윤석열이 자유를 지켜준답니다. 거짓말이죠.
맞습니다.
지금까지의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윤석열은 자유를 지켜주지 않습니다.
옳소.
윤석열이 반국가 세력을 척결한답니다. 예, 거짓말이죠. 다 거짓말입니다. 저 한강진에 모인, 저 동화면세점 앞에 모인 저 사람들이 집회를 하면서 외치는 윤석열 만세, 전광훈 만세, 김건희 만세, 이런 구호들이 잘못됐기 때문에 저 집회 안 나가는 겁니다.
맞습니다.
저 집회에 가치가 있습니까?
아니요.
거짓말을 하는 집회에는 단 한 톨의 가치조차 없습니다.
맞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탄핵, 법에 따라서 탄핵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대합니다. 그런데 저런 식으로 탄핵 반대를 외치면서 거짓말을 하는 거는 저런 사람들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태극기, 성조기, 이스라엘 국기, 일장기까지 들고 다니면서 거짓말을 하니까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거짓말을 하니까 좌파들한테 못 이기는 겁니다.
거짓말을 안 해야죠.
맞습니다.
윤석열은 자유를 안 지켜줍니다. 윤석열은 저 좌파 척결 안 합니다.
맞습니다.
윤석열이 할 거였으면 벌써 했겠죠. 그런데 왜 저렇게 거짓말들 합니까? 저렇게 윤석열을 지키는 게 나라를 지키는 거다. 자유를 지키는 거다. 윤석열이 자유를 지켜줄 거다. 윤석열이 좌파 반국가 세력들을 척결해 줄 거다. 이런 거짓말에서 사람들한테 박수받고 환호받으면 좋습니까? 이런 거짓말에서 사람들한테 박수받고 환호받고 돈까지 받으면 좋습니까?
어리석습니다.
아이들에게 부끄럽습니다.
이런 거짓말로 저 순진한 청년들, 나라 지키겠다고 나오는 청년들한테 거짓말해서 그 청년들 속이면 좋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저 집회 안 나가는 겁니다. 저 집회는 단언컨대 단일톨의 값어치조차 없습니다.
맞습니다.
제대로 된 집회, 거짓말 안 하는 집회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벌써
자, 구호 한번 외치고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거짓말하는 집회꾼들 각성하라!
걱정하라!
각성하라!
걱정하라!
각성하라!
걱정하라!
자유우파 사칭하는 사기꾼들 각성하라!
걱정하라!
각성하라!
걱정하라!
각성하라!
걱정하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진원 대표님 정말 올바른 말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나 못하는 용기 있는 발언이죠. 이게 바로 앞으로 정치인이 될 수 있고 앞으로 대한민국을 섬길 수 있는 오락가락 변절하지 않고 영혼육이 인간들이나 마귀나 이런 데 휩쓸리지 않고 변절되지 않는 올바른 국민의 모습이고 애국자들의 모습이고 리더의 모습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네. 자.